응, 나도 데리고 가. 나도 데리고 가. 응, 나도 데리고 갈래.
안 보여. 죄송해요. 안 보여. 간다.
자, 두 분 들어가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가자.
아, 뭔가 무서운데.
아, 잠깐, 잠깐.
내가 중간.
앞에. 야, 연우, 너 저을 수 있겠어?
아,
야, 야, 왜 빙글빙글 도냐? 잠깐, 잠깐.
난 뭐, 초보야, 초보.
너 이제 찍는 거야? 연우?
아, 나 초보라고.
어. 야, 한번 가볼까, 아빠가? 야.
오, 오, 오. 어때? 재밌지?
아, 무섭지 않아.
어, 연재야, 위험해. 아.
섰다.
엄마, 뒤로 가면.
어, 어, 연우가 이제 뒤로 가려고 그래. 따라와. 난 따라와.
음, 아빠 따라가야지.
어, 가만히 있어.
아,
어? 괜찮아.
빨리 가자.
오, 간다. 오, 빨라, 빨라, 빨라.
엄마 손 좀 대봐.
아, 차가워.
어서.
야광이 야광.
이게 뱀이야?
어디가? 오.
아빠, 엄마 일로 와. 이거 봐봐, 뱀.
어? 어, 진짜? 어, 그러네. 어, 무서워.
오, 구렁인데.
어.
그래도 진짜 아니니까 다행이야.
어, 맞아. 진짜 아니라서 다행이야.
여기 야광을 다 발라놨구나.
어.
한번 뭐 조심해.
어.
뭐가 툭 떨어질 수 있어.
알았어. 말해줘서 고마워. 어, 멋진데? 아, 이게 야광 벽화라는 거구나.
어, 동물 벽화 야광.
어, 예쁘다.
어, 오, 저기 색감이 좋네.
어. 그러니까. 왜?
잡혔어, 잡혔어.
<laughs>
빨리 도와주세요. 혹시 누가 이렇게 반짝거릴 줄 알았겠어?
그러니까. 야, 연우야, 네 옷도 엄청, 일로 와봐.
야, 아빠 단추 봤냐, 임마?
어, 옷이 엄청 야광이라. 멋진데?
단추 봐.
말은?
뭔데?
뭘까? 어.
오.
새우 뭔가 같은데. 어, 너는 추워진다.
어, 여기 다른 동굴보다 추운 것 같아.
어, 쌀쌀하대.
야, 여기가 확실히 옥, 옥해던 데라 그런지 벽면이 다른 동굴하고는 틀려.
어. 그 돌들이, 어, 다 하얀 딱딱한 돌이야.
어.
정말 좋은 광경을 찾아냈어.
아, 그, 그 끝에서 보여?
어.
저기.
오, 멋있다.
저, 저, 저 건너편에 있겠지.
야, 로보트도 있는데? 어. 강아지가 막 달려가고, 어, 상어.
어. 내가 본다, 요즘이 있었는데.
야, 연우야, 우리 내일 그 오데오 아트팩토리? 거기 가면 이런 거 많은데.
어, 존나 그러니까. 여기 있잖아, 여기, 저기 보이냐? 아, 창문에 자라는 거.
와사비? 아,
냉수에, 어. 이게 와사비였구나, 뿌리.
나 와사비 키우는 것도 처음 봤네?
어, 이게 흐르는 물에 엄청 찬물 계속 넣어줘야 되거든.
이거 지금 흙이 아닌데? 아, 물이 아니라 흙인데?
그러니까 이제 이거 관수 줬잖아, 관수.
아, 드리펀지 먼저 꽂아서 양액 재배 하나 빼.
음. 음.
야, 씨, 동굴 안에서 스마트팜이라. <laughs> 이거 불 이십사 시간 켜놓나?
빨리 가자.
어, 잠깐만, 요거 조금만 보고.
가만히 있어봐.
신기하잖아. 햇빛도 없는데.
아, 조금만 더 가.
그래, 배 타는 거지. 그거 써갖고.
돈까스.
더 봐야 되는데?
네,
네, 어른 넷에 청소년 하나.
맞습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잘 다녀오세요. 감사합니다.
숟가락 챙기시면 돼요.
오.
음, 웅장하다. 연재야, 여기 뛰면 안 돼. 우리 뛰면 나가야 돼.
아, 이거 봐.
오, 멋지다. 응. 일로 걸어와. 응.
어, 나비들이 있다, 야. 야, 나비들이.
오, 시원하다. 음, 글쎄, 모르겠어. 창고인가?
어, 와인바야. 와인 창고네.
음, 천천히. 뛰면 안 돼, 여기. 어, 가.
진짜 좋네요.